야, 탱크가 두 마리냐? 아니구나.
우선 한 마리 먼저 잡고.
두 마리 맞아? 설마 했는데?
아닌 것 같은데?
두 마리는 너무했지?
인간적으로 두 마리 같기도 한데?
야, 어? 왜? 자, 문에서 이제 튀어나온다?
소리가?
어, 씨, 씨, 씨. 나가, 나가, 나가. 어, 어, 야, 야, 나 팀킬했다. 어, 살려줘. 아씨, 살려달라고 하니까 전기톱을 그냥 지져버리네.
야, 애들 온다, 이제.
여기서 기방, 여기서 기방하는 게 가장 아름다운 방식이라 생각할 수 있겠어.
아, 아름답기까지?
인체학적으로. 어, 봐봐, 지금 아무도 못 뚫잖아.
그렇구나.
이게 아름다운 가치를 가지지 않고서 뭐겠어, 도대체.
야, 애들이 안 와.
그래, 바로 그거야. 그게 우리가 원하는 거잖아.